말씀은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더욱 심해갔다. 그들이 이집트에서 가지고 온 곡식이 다 떨어졌을 때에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말하였다. 다시 가서 먹거리를 조금 더 사오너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하게 경고하면서 너희가 막내 아우를 데리고 오지 않으면 다시는 나의 얼굴을 못 볼 것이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우리가 막내를 데리고 함께 가서 아버지께서 허락하시어 주시면 다시 가서 아버지께서 잡수실 것을 사오겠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막내를 보낼 수 없다고 하시면 우리는 갈 수 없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막내 아우를 데리고 오지 않으면 다시는 나의 얼굴을 못 볼 것이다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자식들을 탓하였다. 어찌하려고 너희는 아우가 있다는 말을 그 사람에게 해서 나를 이렇게도 괴롭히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그 사람은 우리와 우리 가족에 관하여서 낱낱이 캐물었습니다. 너희 아버지가 살아계시냐 하고 묻기도 하고 또 다른 형제가 더 있느냐 하고 묻기도 하였습니다. 우리는 그저 그가 묻는 대로 대답했을 뿐입니다. 그가 우리의 아우를 그리로 데리고 오라고 말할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하였습니다. 유다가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말하였다. 제가 막내를 데리고 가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곧 떠나겠습니다. 그렇게 하여야 우리도 아버지도 우리 어린 것들도 죽지 않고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그 아이의 안전을 책임지겠습니다. 아버지께서는 그 아이에 대해서는 저에게 책임을 물어주십시오. 제가 그 아이를 아버지께로 다시 데리고 와서 아버지 앞에 세우지 못한다면 그 죄를 제가 평생 달게 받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지 않으면 벌써 두 번도 더 다녀왔을 것입니다. 아버지 이스라엘이 아들들에게 말하였다. 꼭 그렇게 해야만 한다면 이렇게 하도록 하여라. 이 땅에서 나는 것 가운데 가장 좋은 토산물을 너희 그릇에 담아 가지고 가서 그 사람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여라. 유향과 꿀을 얼마쯤 담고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를 담아라. 돈도 두 배를 가지고 가거라. 내 자루 안에 담겨 돌아온 돈은 되돌려 주어야 한다. 아마도 그것은 실수였을 것이다. 너희 아우를 데리고 어서 그 사람에게로 가거라. 너희들이 그 사람 앞에 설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사람을 감동시켜서 너희에게 자비를 베풀게 해주시기를 빌 뿐이다. 그가 거기에 남아있는 아이와 베냐민도 너희와 함께 돌려보내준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다. 자식들을 잃게 되면 잃을 것이지 난들 어떻게 하겠느냐. 사람들은 선물을 꾸리고 돈도 갑주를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급히 이집트로 가서 요셉 앞에 섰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가나안 땅 가운데 기근은 계속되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가족은 기근으로 인하여 이집트에서 가져온 곡식도 거의 동날 무렵에 야곱은 다시 아들들에게 이집트로 내려가서 먹을 것을 가져올 것을 권유합니다. 이번에는 유다가 나서서 아버지를 설득하고 있습니다. 막내 아우 베냐민을 데려가지 않으면 곡식을 사올 수 없다는 것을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유다가 하는 말 중에 막내라는 말이 여러 번 등장할 정도로 유다는 간곡하게, 유다, 유다는 간곡하게 아버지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야곱은 완강합니다. 오히려 자식들을 탓하며 왜 아우가 있다는 말을 그에게, 그에게 하였느냐라고 질책합니다. 그 말을 들은 유다는 총리와의 대화의 내용을 아버지에게 전하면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음을 아버지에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유다는 마지막으로 야곱에게 간청합니다. 막내를 데리고 가야 이 가문 삼 대가 우리 모두 다가 살아남을 수 있음을 근거로 꼭 데리고 가야 할 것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냐민의 안전은 자기가 책임질 것임을, 베냐민의 안전하게 지켜내지 못한다면 자신이 그 벌을 평생 달게 받을 것이다 라고 약속합니다.
유다의 말에 야곱이 설득이 되었는지 야곱은 이내 베냐민을 동행을 허락합니다. 그리고는 총리의 마음을 얻기 위한 선물을 잔뜩 가져갈 것을 말합니다. 그 땅에서 나는 토사품뿐만 아니라 해외, 해외에서 얻을 수 있는 귀중한 것들을 챙겨줍니다. 돈도 잔뜩 챙겨가라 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야곱은 베냐민을 데리고 가라 라고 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총리를 감동시켜서 형제들에게 자비를 베푸실 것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에 남아있는 아들, 둘째 시므온과 베냐민을 돌려보내줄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읽은 전체 본문의 스토리입니다. 오늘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영적 진리가 무엇입니까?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야 할 말씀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야곱도 그렇고 그의 아들들도 그렇고 그동안 남들을 잘 속여왔던 사람들이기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총리를 속일 생각은 안 해봤을까? 진짜 동생이 아닌 다른, 다른 사람을 동생으로 속여 데리고 다녀올 생각은 안 해봤을까? 그러나 다행히 형제들은 정직하게 막내 아우를 데리고 다녀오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그토록 완강했다면 아버지를 속이든 강제적으로든 이 베냐민을 데리고 다녀올 법도 하지만 형제들은 끝까지 아버지의 허락을 구하며 아버지의 권위를 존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형제들의 양심과 정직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전에는 그들이 그렇게 하지 못했던 옛 모습이 사라졌다는 것이죠. 그들의 생각과 삶이 많이 변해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이 본문의 하이라이트는 야곱의 신적인 변화입니다.
유다에 의해 설득의 힘도 있었겠지만 야곱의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 주실 뿐이다 라고 말이죠. 이 말을 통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자신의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그의 마음속에 신앙심이 작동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놓지 못했던 베냐민을 이제는 내려놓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장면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공동의 선을 위해 내가 불필요하게 붙드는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마음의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걱정과 염려에 대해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그런 과감함 또한 필요합니다. 왜일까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신뢰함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환경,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따르는 길밖에 없습니다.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모든 상황을 풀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상황도 문제도 노력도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상황이 어려워도 하나님의 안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문제가 심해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문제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노력이 부족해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결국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상황이 아무리 좋고 문제가 없고 노력이 많이 노력을 많이 해도 결국에는 실패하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또한 정직한 삶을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가 필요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현명한 선택을 하지 못하고 희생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지 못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과 모든 일에 정직해야 한다는 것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희생함으로 우리에게 예비하신 영원한 복과 은혜를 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해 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며 우리의 가정 가운데 또 우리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의 되심을 드러내며 나타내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